네, 오세요. 예. 옆으로 세워, 옆으로.
에?
옆으로 세워서 해야 돼요.
이렇게요?
예.
다시?
예.
일단 편지.
오세요, 이제.
예, 갑니다.
물탱크가 다 나오게요.
예, 다 나오고 있습니다.
이리 오세요, 이제.
얼굴 닮았어요. 아니, 형제간이에요.
여기, 여기, 여기 좀 찍어주세요.
멋져요. 연구됐어.
그 안에 물기가 있는데 그 되나? 어.
커피 청색 물탱크를 용접을 하겠습니다.
글쎄, 그 안에 물기가 있는데.
오월 이십육일, 이십칠일에 오늘이요.
이십, 예.
토요일.
별걸 다 갖다 보내놓으셨어요.
아, 피 물탱크 용접을 시범을 보겠습니다.
어디까지 해?
여기 좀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. 용접하기 전에는 먼저 가접을 먼저 합니다. 용접하기 전에 가접을 한 다음에 빈틈이 없이 물태, 물셀 틈 빈틈이 없이 해놓은 다음에 피, 요게 피 용접봉입니다.
예.
용접기 고데기.
예.
지금부터 용접을 하겠습니다.
아이고, 혼자서 다 잘하네.
피 물탱크 용접입니다.
아이고, 아까는 이제 아버지랑 노인이 여자가
밀착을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용접봉을 용접봉을 계속 꾸준한, 예, 힘으로 가해서 누르고 계시, 눌러서 용접을 합니다.
아버지 이거 없으라 없으면 그래 근데 그
용접봉을 띄지 않습니다.
못 생긴가 봐. 조용한 치면 아침에 뭐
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. 피 용접은.
아니 들어갔다가 구경하고 나갔어.
이 물탱크 용접하면 절대로 안 셉니다.
국민가족이더라고.
출장비가 비쌉니다. 경기도 일원에서는 출장비 오십만 원입니다. 서울에 제가 연고지가 서울에 있으니까는 지방은 백만 원입니다. 출장 용접비가.
오늘은 가평 수목원에 와서 용접하고 있습니다. 수목원 원장님, 원장님과 나는 좀 절친한 관계로 무료로 용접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 용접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모든 거 다 용접을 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계란이야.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 해달라고.
이거 똑같네. 자기 막 물 다 못 쓰네.
용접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제가 용접을, 용접봉을 끊고 구경을 시켜드릴게요. 용접 비드가 정확하게 이쁘게 나왔습니다. 절대로 물에, 물이 안 셉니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가평 수목원에서 피이 용접을 마치겠습니다. 끝.